근데 이게 울렁울렁하네요. 아, 이게 화면이 울렁울렁하네. 안 되네. 이게 화면이 울렁울렁 해가지고 안 좋네요. 그러니까 이게 전면 카메라, 후면 카메라가 있는데 그걸로 하면 안 되고 컴퓨터에서 출력하는 걸로 그런 걸로 해가지고 보여주면 상관없는데, 음, 화면이 울렁울렁 거리네. 어, 이게 다 울렁울렁 거리나? 원래? 게임, 게임 화면 말고 게임 화면 가려볼게요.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. 울렁울렁 거리나? 그러진 않죠. 안 울렁거리거든. 음, 안 울렁거려. 어. 울렁거리지 않거든. 빠빠빠빠빠. 화면이 울렁거리네. 잠깐만. 이래도 울렁거리네, 여러분. 울렁거려. 이거 화면이 울렁울렁거리네, 원래. 아, 이, 아, 이게 울렁거리는 이유가 그 카메라가 어딨지? 아, 이거 카메라 때문에 울렁거리네. 카메라 때문에 울렁거려요. 카메라 때문에. 지금 안 울렁거리죠? 음, 지금 안, 안 울렁거리네, 지금. 카메라 때문에 울렁거리네. 이게 카메라가, 이게 카메라가 가운데 카메라가 있는데, 카메라가 어디 있는 거지, 이거? 그것 때문에 울렁거리는 거 같네? 팔십 도? 와, 야, 대박이네, 지금. 맞췄어요, 여러분. 와, 맞췄어, 팔십일 도. 와.
이게 이제 일 와치. 와, 팔십일 도. 좋습니다. 팔십일 도, 칠십오, 칠십팔, 칠십팔, 칠십팔 도 풀, 칠십팔 도 풀. 이거, 이 정도 칠십팔? 아, 살짝 길어야 되네. 칠십팔, 칠십팔, 팔십일 도. 지금 그대로면 팔십일 풀, 팔십일 도 풀입니다. 안 바뀌면 팔십일 도. 어, 저 바뀌었어. 팔십이 도 풀. 팔십이 도 풀이거든요. 팔십이 도 풀로 그냥 끝내버리겠습니다. 팔십이 도 풀로 끝내버리겠습니다, 여러분. 팔십이 도 풀로 끝내버리겠습니다. 아, 기네. 살짝 길었어. 와, 신의 한 수. 팔십이 도. 와, 끝났다. 끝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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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팔십이 도. 팔십이 도. 팔십이 도에서 팔십삼 도? 맞나요? 팔십삼 도? 죄송합니다. 팔십사? 아, 지금 일 도가 어떻게 된 거지? 와! 와! 야! 팔십삼 도. 좋습니다. 야! 포트리스 일 인자답습니다. 일 인자. 야, 포트리스 일 인자. 야, 이거 태블릿으로 보여주는 거라. 음. 야, 전설의, 전설의 샷.